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실사용성이 뛰어나 인기가 많은 실링팬입니다. 여러 브랜드 중에서 인기 가장 높은 소베 제품이고요. 낮은 층 사용이 가능한 형태의 제품으로 국내 낮은 가구에서 사용하기 좋네요. 디씨 모터 채용했고 삼십 와트 출력으로 작동합니다. 정방향과 역방향으로 실링팬을 돌릴 수 있는데요. 여름엔 에어컨과 함께 시원하게 보낼 수 있고요. 겨울철엔 역방향으로 따뜻한 온기를 집안 전체에 고르게 뿌려줄 수 있지요. 실링팬 두도로서 엘이디 조명이 없는 모델이고요. 사십이 인치 크기로 대형 평수의 가정이 아니라면 대부분 크기 괜찮습니다. 실제로 국내 구매자들의 후기가 상당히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이. 유에스비 형태의 무선랜 카드입니다. 가장 최신 버전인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컴패스트 제품입니다. 상품 옵션엔 와이파이 식스 모델과 함께 판매 중이니 옵션 확인하세요. 가장 최신 버전인 와이파이 세븐 비 육천오백 속도를 지원합니다. 피씨아이 방식이 아닌 유에스비 형태로 연결 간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리얼텍 칩셋 사용하고 있고 트리플 밴드 모두 지원합니다. 두 개의 외부 안테나로 신호 안정적으로 이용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해 간편한 연결성으로 무선 인터넷 사용 가능해요. 어쩔 수 없이 무선으로 데스크탑을 사용해야 하는 분들이거나요. 모든 환경을 무선으로 만들고자 하는 분들께 좋습니다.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속도이기에 저가형 제품에 비해 속도나 품질 좋습니다. 유에스비 스틱 형태로 간편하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무선랜 카드입니다. 넘버 삼. 개인적으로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 중 만족도 손가락에 꼽는 제품입니다. 태블릿과 휴대용 모니터 거치 스탠드입니다. 간편한 클립 형태로 최대 십칠 인치까지 거치가 가능하고요. 일 단이 아닌 이 단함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묵직한 금속 소재로 안정성과 무게감 갖춰 각도 조절 비교적 좋고요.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하며 원하는 각도 쉽게 설정 가능합니다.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 거치하여 현재도 사용 중인데요. 쉽게 고개가 숙여지거나 하는 거 없이 안정적인 고정됩니다. 스탠드 형태로 태블릿이나 휴대용 모니터 사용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최대 십칠 인치까지 거치 가능합니다. 가성비 괜찮고 마감과 품질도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사. 정확한 온도 측정을 필요로 하는 곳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스마트 무선 고기 온도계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섯 개의 온도계가 탑재된 모델도 있으니 구입에 참고하세요. 정확한 고기 온도를 측정할 때 사용하기 좋고요. 아이피 칠 등급 방수 지원하며 블루투스 연결 지원합니다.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면 스마트폰 앱과 전용 충전 케이스에 알람이 울려서요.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지 않아도 되기에 편리합니다. 고기 온도뿐만 아니라 여러 음식과 식품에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다목적 제품으로 그릴, 오븐, 프라이팬 등 여러 도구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최대 스물다섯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넘버 오. 배터리 교체 형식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원터치로 빠른 배터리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일칠공공 배터리로 개당 오천 밀리암페어 용량 갖추고 있고요. 추가로 이일칠공공 배터리를 구매해 사용해보세요. 이런 제품의 장점이라면 작은 크기로 추가 배터리 개수에 따라서 용량을 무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 보조 배터리는 용량이 클수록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요. 휴대성이 떨어지는데 이런 교체형 제품으로 크기를 줄여보세요. 최대 이십이 점 오 와트 피디 출력 지원하고요. 배터리 잔량 엘이디, 전원 스위치 두 개의 유에스비-C 제공합니다. 인아웃 모두 이십이 점 오 와트 출력 지원합니다. 작은 크기의 배터리만 구매하면 충분히 큰 용량까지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넘버 육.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사이클 플러스 엠 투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지피에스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블록스 지피에스 칩셋 사용하고 있고 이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십육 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삼천 킬로미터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오 점 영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엘이디 스크린, 지피에스 포지셔닝, 데이터 저장, 아이피엑스 식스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서른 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스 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넘버 칠. 주변에서 은근히 투야 제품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하나의 컨트롤을 통해 집안 곳곳을 음성으로 컨트롤 가능해서 인기 많죠. 지그비 커튼 로봇입니다. 알렉사, 구글홈 음성을 통해 작동하는 제품으로서요. 커튼 사이에 달아주고 음성이나 시간 설정으로 커튼을 열고 닫으세요. 시간 지정해서 저녁엔 자동으로 닫고 아침엔 자동으로 열어보세요. 내장된 배터리로 한번 충전 시 최대 이 개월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알에프 리모컨 기본 제공하며 앱을 통해 타이머 기능 제어 제공합니다. 못으로 박아야 하거나 구멍을 뚫지 않아도 사용 가능합니다. 기존 커튼봉에 손쉬운 장착이 가능하고요. 탈부착도 비교적 쉬워 사용하기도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하는 분들에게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팔. 아이티엑스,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보드를 지원하는 미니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좀 더 작은 크기의 본체 케이스를 찾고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선 이런 크기의 제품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군요. 파워트레인 피육십 제품으로 미니 형태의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상단엔 손잡이 채용해 쉽게 본체를 이동할 수 있고요. 측면엔 강화유리로 내부를 훤하게 보이는 기본 디자인 유지합니다. 영 점 칠 밀리미터 두께 유지하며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메인보드 탑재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최대 삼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장착 가능과 최대 에스에스디와 에이치디디 세 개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네요. 전면 메쉬 그릴 디자인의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삼 점 영 한 개, 유에스비-C 한 개 제공합니다. 미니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만큼 크기가 작아 공간 활용에 뛰어나 찾는 분들 많은 제품입니다. 넘버 구. 판매량과 평점이 제품 성능을 인정하는 모델이죠. 앵커 사운드코어 모션 삼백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세 가지 컬러 선택 가능하며 무선 하이레스와 엘덱 지원합니다. 무선으로 고해상도 사운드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모델로서요. 스마트 튠 기술로 스피커의 방향을 최상의 사운드 청취를 위해서 알아서 여러 대 이용 시 방향을 조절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십 와트 스테레오 스피커 채용해 고해상도 음질 유지해줍니다. 아웃도어 제품에 맞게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 지원합니다. 분리형 스트랩으로 가방에 걸거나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한번 충전으로 최대 열세 시간 배터리 효율 보여주네요. 베이스업 기술, 티더블유에스 페어링 지원, 맞춤형 이퀄라이저까지 설정도 다양합니다. 가성비 뛰어나며 실사용자들의 평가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십. 태블릿만큼 여러 개 구입하는 제품이 드물긴 한데요. 태블릿은 다다익선 제품이죠. 저렴한 가성비 모델로 가장 큰 인기 제품이죠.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십일 인치 제품입니다. 스냅드래곤 육팔오 에이피 탑재, 칠천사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했고요. 팔 기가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 용량으로 영상 시청용으로 구매 많은 모델이에요. 특히 행사 때마다 가격 할인 괜찮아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기도 하죠. 워낙 가성비 제품이다 보니 태블릿 중 일 순위로 구매하는 모델입니다. 십일 인치 크기로 영상 시청이나 필기 여러 작업하는데도 문제 없고요. 국내 삼성 갤럭시 탭 대비 가성비 좋아 인기 많습니다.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신제품과 스펙 성능 차이 크지 않아 오티티 시청용으론 굳이 비싼 신형을 살 필요 없을 정도로 가격 대비 성능 무난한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십일. 가성비 좋은 듀얼 모니터암입니다. 국내 고가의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딱히 비싼 제품이 좋은 줄은 사용함에 있어 잘 모르겠더군요. 이 제품 최대 삼십이 인치 모니터까지 견뎌주는 제품이고요. 삼십이 인치 듀얼 모니터 구성을 하거나 휴대용 모니터 쓰는 분들 많은데요. 메인 모니터와 휴대용 모니터 구성하기 좋습니다. 칠십오, 칠십오와 백백 밀리미터 VESA hole 모두 지원하고요. Swivel 구십 도, 틸트 사십오 도, 삼백육십 도 회전 지원합니다.
이 단 암구로 최소 십사 센티미터부터 최대 삼십일 센티미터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천후 활용하기 좋은 구성의 가스봉 방식 제품입니다. 일부 저렴한 제품의 경우 가스봉 방식이 아니어서요. 원하는 위치 잡기엔 부족함이 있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압력으로 원하는 높이 조절 가능한 가스용 수철 타입의 제품입니다. 넘버 십이. 누적 판매량 일만 건이 넘고 평점 사 점 팔 점 이천구백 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알 삼십육 에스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사 점 구육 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일이팔공 칠이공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엘이디 제공하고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 최대 다섯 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일 와트 두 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이십이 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피에스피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넘버 십삼. 리얼 이십사 비트 decoding을 지원하는 데스크탑 피오 케이 십일 알투알 앰프입니다. 이 바닥에서 이름 좀 날린 피오 제품인데요. 대부분 휴대용 앰프, 데스크탑 앰프를 주로 판매하는 브랜드로서요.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네이빙 브랜드 제품입니다. 작은 폼 팩터로서 뛰어나고 우수한 성능 갖춘 앰프로서요. 올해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사 채널 덱을 사용했습니다. 해상도 향상과 왜곡 감소 뛰어나고 채널당 두 개의 저항 배열 구성해서요. 일반 헤드폰 앰프나 덱보다 낮은 노이즈를 제공해 음질을 향상시켰고요. 유에스비-C, optical, 동축 육 점 삼오 밀리미터와 사 점 사 밀리미터 밸런스, 알씨에이 출력 지원합니다. 비오버 샘플링과 oversampling 모드로 재생 선택 가능하고요. 최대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의 샘플링 속도로 upsampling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피오 앰프입니다. 넘버 십사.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천팔십 피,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 이백칠십 도 회전 지원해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사백오십 안시 지원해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삼 와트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에이치와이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최신 오에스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넘버 십오. 올해가 가장 시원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점점 덥습니다. 추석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더위가 가시질 않고 있어요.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에선 선풍기는 필수인데요. 에어 서큘레이터 디자인을 채용한 엘이디 선풍기입니다. 아웃도어에 어울리는 다양한 거치 방식을 제공하고요.
이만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해 오랜 시간 지속 사용 가능합니다. 두 가지 밝기가 가능한 엘이디 라이트 탑재했고요. 사 단계 속도 조절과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조작이 가능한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성 좋습니다. 전면에 디스플레이 채용해 배터리 잔량과 작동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